네.
근데 너무 예쁘지? 약간 영국식 옛날
너무 잘 만들었어요. 너무 힙하다.
너무
아, 네, 상관없어요.
이건 꼭 먹고 싶어요 하는 거 타로가.
Thank you.
I'll cancel the pepper puff.
The beef puff, right?
Uh-huh.
And then you take one portion of the char siu.
Yes.
Okay.
Thank you.
예쁘다.
와.
아니, 너무 이름이 같이.
맛있겠다. 어, 영롱하다.
그치?
그러니까 이 동파육이랑은 또 다른 거예요? 동파육 같은 거랑은 다른 거예요?
어, 동파육이랑 달라.
오호.
이거는 좀
아, thank you.
季後賽咯，咪平時佢哋打唔係 playoff 我就睇 highlight 算數㗎啦。
자, 이거를 전략을 잘 짜야 되는데.
음.
역시 그냥 한번 헹군다 정도? 보통 볼이 되게 큰데 이건 조금
우와. <laughs> 약간 스파르타인데요, 오늘? 자신의 손가락. 어, 맞다, 맞다, 맞다.
오, 빨리 나왔다.
우와. 맛있겠다.
어, 예.
<laughs>
엔터, 엔터, 엔터.
이것도 나름 웃기긴 하네.
아, 근데 누들은 안 잘려서.
이걸 이렇게 세우면 되는데 생각을 못 하신 거예요.
누들을 지키고.
이거는 우리 얼굴만 찍어놨어.
키우자고 됐죠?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다. 안녕.
몇 내미는 거 봐.
형제인가 봐요, 얘네.
그런가? 맞아, 비슷하게 생겼어.
너무 귀엽다. 소고기 하는 거야. 너무 귀엽다.